로제의 종목 분석, 과대 낙폭주 두 종목 지금 바로 매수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로제입니다. 오늘은 일정, 재료, 실적까지 고루 갖춘 과대 낙폭주 두 종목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뉴스로 소개하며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애니메이션 제작사 스튜디오 미르 2월 상장, 올해 확정 프로젝트만 13개. 기사를 보시면 좀 더 다 자세히 나와 있지만 국내 최대 애니메이션 제작자로서 넷플릭스와 최초 장기 계약을 맺었고 디즈니를 비롯해 글로벌 고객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실적까지 좋다. 앞으로 기대 매출이 점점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스튜디오 미르의 일봉입니다. 첫날 따상으로 다음날 갭 띄우며 3거래일까지도 추가 갭 상승을 했었습니다. 참고로 몇 번 유료화에서는 수익화하고 나왔었죠. 이후 갭 메우기로 보이는 음봉의 조정들이 나와주며 50,700원 선, 첫날 상한가 부근 지지선으로 받쳐줄 수 있을 걸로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후 다음날 지수 투매 나오며 종목 전반적으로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함께 하락분이 나왔는데 오늘은 또 한 번 추가 조정이 나왔습니다. 정확히 장대 양봉, 이 기준봉의 중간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 44,850원에서 반등 나와주었는데요. 당일 신규 상장주인 제이오가 상한가 마감을 못하며 테마 형성을 하지 못해 강한 반등이 나와주지 못했습니다. 장대 양봉 구간 거래량 대금 터진 후 거래량 이탈 없이 깊은 조정이 나왔습니다. 현재 가격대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이고요. 노란색 네모 구간 여기 보이시죠? 44,850원과 50,700원 사이. 단기적으로 박스권 형성하는 모습 나와줄 수도 있으며 내일 진입하신다고 한다면 1차 목표가 장대 양봉의 상단 부근인 50,700원 선 추가 상승한다면 55,000원까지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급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2월 10일 조정 시작일을 기점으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며 사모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개인은 하락세를 못 버티고 물량을 넘겨주는 모습 등이 보이며 반등을 기대해볼 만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수급 체크하며 추가로 2월 신규 상장 일정이 연달아 있는 만큼 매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 상장 일정은 하단에 추가해 두었습니다. 다음 최근 실적주들 주가 움직임이 좋은데 해당 기사가 난 2월 13일도 역시 주가 상승이 나왔네요. 또한 TEMC는 요즘 AI 관련주로 인해 부각받고 있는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도 엮이기에 더 관심 있게 볼만합니다. 두 번째 TEMC 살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일봉입니다. 상승과 계단식 조정을 보이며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재차 거래량 터진 날 거의 꽉 찬 장대 양봉인 기준봉 출현 후 그 안에서 조정을 보이며 박스권을 형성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강한 상승 후에는 어느 정도 깊은 가격 조정이나 횡보 등의 기간 조정이 나와 주어야 추가 상승할 힘이 있는데요. 현재 가격대 역시 장대 양봉 들어왔던 거래대금 이탈 없이 조정 중으로, 이거 보이시죠? 거래가 그렇게 많지 터지지 않는 거.
기준분 중간 가격대 부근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추가로 위아래로 박스권 파동이 나올 수 있으며 내일 진입 시에 후에 눌린다면 이렇게 위아래 파동 눌린다면 34,000원 신규 그리고 추가 매수 물리셨다면 가능하고요. 1차 목표가는 장대 양봉의 상단 부근인 42,950원 잡아드리고 추가 상승하신다고 한다고 하면 신고가 이상인 45,000원 이상 상승하는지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1차 목표가, 그 다음은 그 위에. 이렇게 수급 체크 해보겠습니다. TMC 역시 외인 플러스 기관 양매수 들어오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특히 기관의 연속 매수세가 눈에 띄는데요. 수급주 중에서는 연기금까지도 진입해 있어서 하락할 거라고 크게 걱정되는 모습은 아닙니다. 스튜디오 미르와 마찬가지로 신규상장주 테마로 부각될 수 있으니 일정 체크하며 관련주들 움직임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2월 공모주 일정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이 있는 재료인 만큼 계속적으로 부각될 만한 섹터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신규주들은 상장일 상한가 마감 등 강한 상승 시 관련주들이 테마를 형성하며 신규 상장주 강세장이 충분히 기대될 수 있습니다. 일정 꼭 체크하셔서 상장일에 신규주 흐름 보시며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 올려드렸고 일단 지금 가장 최근에 제2호 요게 이제 어제가 아닌데 <laughs> 오아시스는 날아갔고 공모주 일정, 그 다음에 요거지. 제2호 남아있고 제2호가 오늘 상장했나? 제2호 오늘 상장했고 나머지 공모주 일정 남아있으니까 요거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 피드백은 여기서 마치며 오늘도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수익 실현을 위해 노력 중인 주식언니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도 감사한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 저희 운영하는 무료방 그리고 유료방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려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수익 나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이만 바이!